구글입니다. 구글은 총 평가액은 사백오십일만 육천팔백십삼 원입니다. 원금 백구십삼만 칠천팔백삼십오 원 대비 백삼십삼 점 영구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엔비디아입니다. 총 평가액은 삼백십일만 육천삼백사십 원입니다. 원금 백오십일만 오천이백팔십오 원 대비 백오 점 육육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하였습니다. 아이온큐입니다. 총 평가액은 백오십삼만 육천오백오십오 원입니다. 원금 삼십구만 육천삼백육십칠 원 대비 이백팔십칠 점 육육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아이셰어즈 반도체 이티에프인 에스오엑스엑스입니다. 총 평가액은 백이십이만 육천이백칠십칠 원입니다. 원금 사십육만 칠천오백오십오 원 대비 백육십이 점 이칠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. 이월에는 투자 원금은 일월과 동일하지만 평가 금액이 이천팔백십육만 육천사백칠십육 원으로 소폭 상승하여 수익률 또한 구십삼 점 구오 퍼센트를 달성했습니다. 이는 일월 대비 약 이 퍼센트 가까이 개선된 수익률입니다.